흰여울을 말하다. 부산에는 바다에 인접한 마을이 많이 있다. 그 중에도 높은 절벽에 걸쳐 앉아있는 듯한 마을. 피난민의 역사와 아픔을 간직하며 무심한 듯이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마을. 그곳은 바로 흰여울 문화마을이다. 불과 여기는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유명한 곳이 아니었다. 영화 촬영지로 인기를 얻으며 다수의 방송에 소개되면서부터 흰여울 문화마을에는 많은 관광객들이 찾기 시작하였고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하였다. 구석진 골목 곳곳에는 카페, 소품샵 등이 들어서고 거리에는 아름다운 벽화와 색을 더했으며 누구나 가족, 연인들과 함께 즐길 만한 곳으로 변화하였다. 그렇게 흰여울 마을은 바다를 배경으로 자연이란 아름다운 그림과 함께 어우러져 더욱 예쁜 마을로 변화해 가고 있다. 마을의 구석구석을 살펴보면 아직도 오래된 옛 골목의 정취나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남아있다.
새롭게 들어선 건물들과 마을 주민들이 어우러져 살아가는 듯한 모습을 갖추고 있지만 옛 모습을 점차 잃어가는 듯하여 안타까운 마음도 든다. 마을 곳곳에 주민들의 손때가 묻어있는 곳도 있지만 마을 사람들이 하나 둘씩 마을을 떠나며 예전에 정이 있던 마을의 골목 느낌은 사라진 지 오래이다. 사람들은 새로운 것을 좋아한다. 하지만 예전의 모습 또한 그리워한다. 많은 사람들을 위한 개발도 중요하지만 그 마을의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며 살아가는 방법 또한 모색이 필요하다. 새로움이란 것도 옛것을 그대로 보존하고 지키려 하는 것도 중요하다. 자연이란 배경에 옛것에 대한 추억의 그림을 그려 누구나 지난 시간을 되돌아볼 수 있는 마을로 빛나길 바래본다.